어우, 진짜 존나 많이 온다 이게. 핑크다, 핑크. 핑크 화이팅! 핑크야, top2에서 만나자. 핑크야, 내 주변을 엄호하도록 하라. 나를 따라오도록 하여라. 나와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나를 노리는 저격러들을 잡는 저격러가 되어라. 야, 근데 핑크야, 니 너무 내한테 오면 안 된대. 나는 니 사람인 줄 알고 쏠 수도 있다. 야, 근데 참 가관이지 않나요? 스트리머를 저격해서 죽이려는 사람을 저격하기 위해서 저격러가 있는, 저격러를 저격하는 저격러. 저격러를 저격하는 저격러. 이런 사태가 꼭 일어나야겠니? 펍지야? 얘 누구야? 얘 핑크인가 이거? 핑크야 이거? 핑크인 것 같은데. 잠깐만. 핑크 미안하다. 핑크 미안하다. 핑크 맞나 이거? 미안하다. <laughs> 핑크 방금 얘 핑크인 것 같은데? <laughs> 핑크 때린 것 같은데 저거? 핑크 맞나? <laughs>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아니 왜 그랬노? 아니야. <laughs> 모르고 쌌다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하다. 진짜 미안하다. 닌지 몰랐다네 진짜로. 아니 왜 쏘고 나서. 그래, 잡아라, 잡아라. 미안. 좆될 뻔했다. 아이, 핑크 죽었다. 아이고, 핑크 죽었다. 이 핑크 죽었다. 이 우야노, 우야노, 내 어디가 야노. 아, 핑크 죽었네. 큰일 났네. 자, 핑크야 복수했다. 복수했다. 사운드! 사운드 났어. 얘 지금 나 가까이 붙었나봐. 어디 붙었지? 사운드 났어, 사운드 났어요. 정말 찰나의 순간에 발소리가 찹 났어, 찹. 근데 여기 밑에 있어. 얘. 진짜 발소리 들었어 나는. 누가 나 쐈어 방금. 누구야? 자, 적과의 동침입니다. 지금 분명 있을 거예요 지금. 네, 진짜로 이거 네 한번 믿어주세요 여러분들.
아, 새끼. 아, 내 뒤에 자꾸 너무 신경 쓰인다, 얘. <laughs> 아, 혹 달고 게임하는 것 같아. 나 이거 섀도우 복싱 하는 건가, 설마? <laughs> 아, 자꾸 이런 마음이 들게 만든다, 지금. 한 명 돈다. 없나 본데? 어, 씨발, 섀도우 복싱이었어. Last one. 아, 침착하게 합시다. 침착하게. 3강도 있고 다 있으니까 침착하게 하자. 얘 나한테 와야 돼. 어디로 올까? 왼쪽으로 올까? 오른쪽으로 올까? 어디로 올까? 아, 씨발. 좆됐네? 얘 내한테 붙었나? 사플 못했다. 나한테 붙었나 얘? 아, 너무 멀리 갔나? 안 붙었네. 아유. 아, 붙은 줄 알았네. 아, 뻘짓했네. 됐다! 아, 나 붙은 줄 알았어. 앞에까지. 아, 뻘짓했구만. <laughs> 아, 근데 제일 부끄러운 건 이 판 내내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무언가에 의해서 정말로 유동적으로 게임을 하지 못했다는 점. 내가 들었던 발소리는 뭘까요, 그러면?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. 정삼촌은 도대체 무엇을 들었던 걸까요? 아, 이 소리를 내가 들었나? 야, 이 소리 들었네. 이 소리 들었어. 이 소리 듣고 내가 바로, 아, 이 소리 들었네. 이거를 근데 저렇게 잘못 듣는다고? 야, 맞아, 기억난다. 여기서 내가 앞에 사람 있는데 앞에 사람 왔어. 그 다음에 쐈거든. 그렇게. 그렇지. 아예 저 정도 거리까지 다 들려요. 저는 이어폰 소리 진짜 크게 들어서 저 정도 거리까지 다 들립니다. 발소리가.
여러분 스트레치 한번 하자. 스트레치. 여러분 방송 보는 사람도 스트레치 한번 하자. 아.